KBS 음악 프로그램이 생방송으로 진행되던 그날 예상치 못한 장면이 전파를 탔다. 화면 속 주인공은 다름 아닌 이찬원이었다. 익숙한 미소와 단정한 슈트 차림으로 무대에 오른 그는 첫 음을 내뱉자마자 스튜디오 안팎의 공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방송이 끝난 후 KBS 공식 게시판과 SNS는 이찬원 실력 미쳤다, 라이브가 음원보다 낫다, 진짜 가수는 이런 사람 등의 반응으로 폭발했다. 그야말로 시청자 난리난 반응이었다. 이날 무대는 단순한 음악 방송의 한 장면이 아니었다. 시청자들은 이찬원의 뜨뜻한 능력을 새삼 확인한 순간이었다. 수많은 가수들이 음향 장비와 편집에 의존하는 시대에 그는 오직 목소리 하나로 무대를 지배했다. 노래의 첫 구절부터 마지막 클라이맥스까지 음정 하나 흔들림 없이 몰입을 유지한 그의 무대는 완벽 그 자체였다. 역시 라이브의 제왕은 다르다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정도였다. 특히 이날 방송된 곡은 이찬원이 직접 추천한 곡으로 알려졌다. 그는 사전 인터뷰에서 이 노래는 제 진심이 담긴 곡이에요. 단 한 줄이라도 진짜 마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런 진심이 시청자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된 듯 방송 직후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는 이찬원 라이브, 이찬원 감동 무대, 찬또 실력이 연이어 올랐다. 무대를 본 한 시청자는 TV 보다가 눈물이 났다. 목소리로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흔드는 가수는 흔치 않다고 했고, 또 다른 누리꾼은 이찬원은 이제 트로트를 넘어선 가수다. 모든 장르를 자기 것으로 만든다고 평했다. 사실 이찬원은 데뷔 이후 꾸준히 진짜 실력파로 평가받아왔다. 미스터 트롯에서 처음 대중 앞에 섰을 때부터 그의 가창력은 이미 완성형이었다. 하지만 그 이후 5년 동안 그는 거기에 머물지 않았다. 음악적 색을 확장하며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 포크, 재즈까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 이번 KBS 무대는 그가 어떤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이었다. 음악평론가 박모 씨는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감정선을 완벽하게 조절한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의 서사를 연기하는 수준에 이르렀다. 그게 바로 이찬원만의 힘이다라고 평가했다. 흥미로운 건 이 무대 이후 방송국 내부에서도 반향이 컸다는 점이다. KBS 관계자는 방송이 끝난 뒤 제작진이 모두 놀랐다. 리허설 때도 완벽했지만 본방에서는 감정이 폭발적으로 터졌다. 카메라 감독들도 소름 돋았다고 할 정도였다고 귀띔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이찬원 덕분에 KBS 봤다. 이런 실력파는 공중파에서 자주 보여줘야 한다. 이찬원 나올 때마다 방송의 품격이 달라진다는 댓글이 이어졌다. 특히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의 반응도 뜨거웠다.
틱톡과 인스타그램에서는 찬또 라이브 챌린지라는 해시태그가 생성되며 그의 라이브 장면을 따라 부르는 영상들이 잇따라 올라왔다. 이찬원은 방송 이후 자신의 SNS를 통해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오늘 무대도 행복했습니다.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는 짧은 글을 남겼다. 그러나 그 짧은 메시지에도 팬들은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한 팬은 겸손한 천재, 또 다른 팬은 이찬원은 언제나 진심이다. 그게 우리가 그를 사랑하는 이유라고 적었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한 가수의 공연이 아니라 한국 음악계에 던지는 메시지이기도 했다. 요란한 퍼포먼스보다 진심 어린 목소리 하나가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이찬원이 증명한 것이다. 그의 무대를 본 음악 관계자들은 이찬원은 지금이 전성기지만 앞으로 더 큰 무대를 향해 갈 것이라며 입을 모았다. 실제로 그는 최근 콘서트 투어를 통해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음원 차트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팬층은 나이, 성별을 초월해 넓게 확산되고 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그의 사람 냄새 나는 음악 철학이다. 그는 늘 노래는 결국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제 노래를 듣고 누군가의 하루가 조금이라도 따뜻해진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라고 말해왔다. 그래서인지 그의 무대는 화려하지 않아도 언제나 깊이 있다. KBS 관계자는 이찬원은 방송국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가수다. 프로페셔널하고 성실하며 무대에 대한 책임감이 대단하다고 말했다. 실제로 그는 리허설 현장에서 제작진 한 명 한 명에게 인사하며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라고 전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결국 이찬원의 뜨뜻한 능력은 단지 노래 실력만이 아니다. 그는 무대 안팎에서 모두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고 그 진심이 음악이 되어 울려 퍼진다. 그래서 그의 목소리는 방송이 끝난 뒤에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머문다. 이번 KBS 무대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화면이 꺼진 뒤에도 시청자들은 그날의 노래를 다시 찾아 들으며 여운에 젖었다. 이찬원의 이름은 또다시 실시간 검색어를 장식했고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다. 역시 이찬원, 진짜는 다르다.